Cause I'm on
top of the world. I'm on top of the world. Yeah.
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화평입니다. 벌써 이번 주부터 마스크를 해제를 한다고 해서 이제 또 여름이다 보니까 페스티벌이나 아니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굉장히 화려한 자리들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어, 가장 최근에 틱톡에서 유포리아 메이크업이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화려하고 반짝이는 유포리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먼저 렌즈를 끼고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아무래도 제가 시력이 좋지 않아서 렌즈를 계속 끼다 보니까 눈이 많이 약해지고 건조해지거든요. 근데 바로 이 제품이 히알루론산 성분으로 눈의 수분을 이십 시간 동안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데요. 눈물과 일치하는 피에이치 지수여서 이물감 없이 오랫동안 수분을 유지할 수 있어요. 약간 렌즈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로 껴야 눈이 안 차게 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끄트머리가. 그러면은 렌즈가 뒤집어진 거기 때문에 수분을 가득 준 다음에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선크림 먼저 발라볼게요. 이게 보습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는 그런 유기자차거든요. 피부가 상하는 주된 원인이 자외선 때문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는 진짜 항상 실내든 실외든 꼭 발라줘야 돼요. 제가 사-, 조카가 있는데 지금 제주도에 있거든요. 근데 걔네가 바다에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마스크 자극 때문에 탄 거예요. 자, 이렇게 선크림만 발라도 굉장히 피부 톤이 달라졌죠? 수분이 들어가서. 자외선은 이런 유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자주 덧발라줘야 돼요. 스킨케어 같이 바르는 느낌이어서 좀 중간중간 진짜 자주 발라줘야 좋습니다. 중간중간 자주 발라줘야 효과가 좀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자외선 올려주고 그다음에 프라이머를 발라볼게요. 저는 메이크업 포에버의 프라이머 이용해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요철이라든지 모공이 많이 늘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너무 많이 짜시게 되면은 메이크업이 좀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콩알만큼만 짜서 이렇게 손으로 짝짝짝 펼쳐줍니다. 지금 발랐는데 좀 달라졌죠? 또 이 부분이 유분이라든지 땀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이에요. 여기 T존이랑 여기 나비존이 굉장히 좀 모공이 많이 늘어지고 메이크업이 들뜨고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부분인데 이 부분만 좀 프라이머 발라주셔도 메이크업 지속력 훨씬 높일 수 있거든요. 다만 너무 많이 바르시게 되면은 메이크업이 들뜬다든지 밀린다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소량으로 가볍게 밀착시키듯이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파운데이션 발라보도록 할게요. 파운데이션 바를 때 자, 여기 철 부분에 닿지 않게 펼쳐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발라주고 퍼프를 약간 이렇게 묻힌 다음에 뒤에서부터 앞으로 먼저 여기 펼치고 끌어옵니다. 보이죠? 쓸 때 손에 힘 빼고 풀어야 커버가 잘 되거든요. 슉슉. 아, 풀 붙어가지고 이런 거 보소. 좋은데? 이렇게 바르고 퍼프로 손에 있는 걸 좀 펼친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가지고 옵니다. Good. 만약에 양을 좀 잘못 설정해서 너무 많이 발랐을 때에는 좀 뒤에 안 묻은 곳으로 한 번 더 두들겨주면은 좀 매트해지면서 얘가 흡수를 또 해요. 그래서 파데 양 조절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편합니다. 음! Good! 자, 피부 표현은 이렇고요. 목에 경계가 없는지 잘 봐주셔야 돼요. 자, 상여자특 눈썹 결만 세움. 와우!
요래 세우고 빈 곳만 채워도 되게 깔끔하거든요. 진짜 좋다. 좋아 좋아. 저 개인적으로 색깔이 있는 것보다 얘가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진짜 너무 잘 씀. 어, 외국인 눈썹이 됐네. 짠! 이제 파우더 한번 해볼게요. 자, 맥 파우더. 눈가랑 많이 매트한 거 오늘 안 쓸 거예요. 자, 이렇게 유분을 잡습니다. 얘가 좋은 게 유분은 잡으면서 수분감을 많이 가져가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썼고, 자, 오늘은 후다뷰티의 팔레트를 써볼게요. 이렇게 굉장히 블링 블링하고요. 자, 여기 홀 앞에 좀 잡, 잡고 뒤에도 잡고 언더도 이렇게 잡았어요. 여기 포인트 부분을 좀 진하게 해야 경계가 좀 덜 져 보이기 때문에 포인트 컬러 줄 때는 이렇게 두드리듯이 주면은 컬러 좀 잘 올라가거든요. 두 번째 컬러로요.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 뭐 같은 브러쉬 이용해서 이렇게 눈썹 하이라이트 줘도 좋아요. 중간에는 손으로 이용해서 가볍게 필게요. 슉. 저는 꼬막이기 때문에 앞뒤를 좀 더 트여줘야 됩니다. 좀 진한 컬러로 뒤에 음영을 더 줄게요. 뷰러로 살짝 올려줄게요. 맥 뷰러가 저는 좀 잘 맞아서 맥 뷰러 진짜 많이 쓰거든요. 원래 이런 메이크업은 굉장히 풍성하게 속눈썹 붙여서 볼드한 느낌 내면 좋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에 어, 속눈썹 마스카라를 써보고 괜찮게 마음에 든 게 있어서 그거 요즘 자주 쓰는데 그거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뷰러로 바싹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로 발라줘요. 언더는 뒤에서 앞으로. 뷰러만 좀 한 상태거든요. 풀로 여기 앞에만 균형만 잡을게요. 이 메이크업 할 때 너무 불편해요. 쌍꺼풀이 왔다 갔다 해서 상여자특 집히는 거로 한다. 따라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이렇게 균형만 좀 잡아두고 자, 아이라인 그려볼게요. 속눈썹 사이사이 먼저 채우고요. 그리고 뒤 이 정도 한 다음에 꺾어서 올려줘요. 채워줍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눈을 만들면서 합니다. 이 정도만 그리면은 뭔가 어색하죠? 자, 이런 진한 컬러로요. 이 앞뒤를 부드럽게 펴줘요. 그래야 안 어색하거든요. 뒤도 이렇게 쭉 쌍꺼풀 라인 따라서 이어줍니다. 언더도 일자로 이렇게. 자, 이제 마스카라 해볼 텐데 이 마스카라 빠져가지고 얘를 많이 써요. 얘 쓰면은 되게 깔끔하게 나오는 게 되게 많잖아요, 요즘은. 이게 굉장히 좀 스트롱하고 좀 속눈썹 붙인 것처럼 표현이 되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속눈썹으로 만들어줍니다. 한번 해보면, 일단 한번 비교해보면 진짜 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얘로 어차피 지금 픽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막 발라도 되거든요. 뷰러 잘 해놨고 뷰러랑 픽싱이 잘 안 된 상태면은 마스카라 진짜 꼼꼼하게 발라줘야 되는데 이미 좀 해놨기 때문에 그냥 발라도 티가 잘 나요. 얘가 진짜 진해서 눈이 되게 시원해 보이고 트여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 좋아합니다. 속눈썹 붙인 것처럼 표현돼서. 그래서 이번에 협업으로 같이 한번 게임 느낌으로 가져왔던 제품인데 그게 파데가 포, 포커스거든요. 그래서 얘는 서브 제품으로 가져온 건데 이 마스카라가 유명했어요. 그래서 써보고 싶어서 한번 받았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만족도가 높아요. 봐요. 다르죠? 완전 붙인 것처럼 표현이 돼요. 제 속눈썹이 진짜 많이 발라야 되는데 많이 안 발라도 괜찮더라고요. 그 요즘 뭉친 속눈썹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런 속눈썹으로 좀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아트적인 속눈썹으로 표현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저 이렇게 좀 볼드한 거 많이 좋아해서 언더도 뒤에서 앞으로 굉장히 청키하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약간 아이라인이랑 그리고 마스카라를 하고 나면은 좀 부족한 부분이 딱 보여요. 여기를 채우면 되겠다 하는 부분이 보이는데 지금 보시면은 더 시원하게 해보이려면은 뭐 어두운 컬러로 여기 좀 더 잡으면 좋겠죠? 메이크업도 그림 그리는 거랑 마찬가지여서 한 번에 색깔 뭐 칠해주셔도 좋지만 하면서 조금씩 더 농도를 올려주셔도 좋거든요. 요리할 때도 조미료를 정량 투입해도 좋지만 어느 정도 좀 숙달이 되시면은 하시면서 본인 입맛에 맞게 농도를 좀 조절하면 좋잖아요. 자, 이렇게 농도를 좀 조절을 했고요. 중간에 이 퍼플 컬러를 좀 더 올려볼까요? 음, 예쁘다. 너무 좋아요. 오, 좋아, 좋아. 제 눈이 좀 밋밋해 보여서 앞뒤 잘 잡아줘야 돼요. 아니면 펄만 띡 하고 올린 느낌이 나기 때문에. 오, 나이스. 자, 이렇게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반대쪽도 해볼게요. 슉. 아이가 좀 잡히니까 좀 눈이 좀 시원해 보이려면요. 아이라인 길이에 맞춰서 눈썹도 좀 뒤로 시원하게 빼주면 좋거든요.
블러셔로요, 광대 밑에를 잡아줍니다. 쉐딩도 잡아줄게요. 글리터로 가져왔습니다. 스티커예요. 스티커여서 이대로 그냥 떼서 메이크업에 붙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네일 붙일 때 쓰는 거로, 아이 쪽에는 너무 크게 들어가게 되면은 되게 별로 안 예쁘니까 저는 요 오늘은 좀 자연스럽게 여기 뒤랑, 얘가 펄감이 되게 크거든요. 낼 수 있습니다. 포인트 펄만 주세요. 이게 얼굴을 이렇게 돌려보시면서 본인의 그 cheekbone, 그 얼굴 광대뼈, 여기 윗뼈가 있거든요. 그 위치 잘 맞추시게 되면은 펄 되게 이쁘게 나오거든요. 제가 침착맨을 진짜 열심히 봐요. 그래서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그냥 자동으로 틀어주는 거예요, 유튜브가. 그래서 맨날 봅니다. 침투부예요, 침투. 자, 그리고 입술. 얘가 약간 화한 느낌이 나면서 약간 세미 매트하거든요. 그래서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아요. 하고 맥의 이 건디리.
Cause I'm on top of the world. I'm on top of the world. Yeah.
자, 이렇게 페스티벌에서 하기 좋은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메이크업이 좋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